강탈자석 타이어 부스터 연기 무섭겠는데 진짜 빨랑 안 고치면서 왜 버그 나오게 하는지 이해 안 돼. 근데 버그 나오게 한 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고 나는 버그 나올 수 있어. 근데 한 번도 안 타보고 낸다는 거야. 베이모스 타보면서 바리게이트 떨어지면 부스터 쓰면서 달려봤을 것 같아 이 사람들? 난 아닌 것 같아. 히드라 물파리 3개 날라오는데 부스터 쓰면 막아준다고 100%로 써놔놓고 안 막아줬을 때 그 허탈감, 돈 주고 사기당한 건가? 지금도 안 고쳐졌다면서. 지금도. 근데 히드라 카트 물폭탄 3개 날려가지고 상대 맞췄어. 일정률로 터졌어. 그 자폭 안 터지는 거 안 고친다니까. 고칠 줄 몰라. 이거 상황 보면은 지금껏 몇 달 동안 뭐 나오고 했는데 안 고친다니까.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. 몰라서. 알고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고칠 줄 몰라서 그러는 거임. 능력이 없는 거임. 그냥 옆 동네에서 발주 받아가지고 야 이렇게 하고 내봐라 크크 이래서 냈으면 요건 니네가 바꿔 크크, 중섭이랑 똑같이 줄 테니까 똑같이 구현 안 되면 그냥 니네 탓임 크크, 야야 이거 한두 개 바꿔보자, 바꿔서 내보자 이렇게 냈는데 야 쟤네 저거 안 고치고 냈다 가서 혼나고 있다 크크. 그럼 이제 한 일주일 뒤에 저 좀 살려주세요 뭐 계속 이렇게 와가지고 빌빌 기계 만든 다음에 크크 딱 해버리면은 그냥 크크 리을이응 크크 나오죠 상황이. 중섭에서 주무르는 거라니까 한섭 운영진들을. 하지만 중섭은 문제가 있어요. 일부러 한섭 유저들 골탕 먹이려고 바꿔서 내는 죄. 사실 근데 중섭이 바꾼 게 아니라면 누가 문제냐? 바로 한섭이 문제입니다. 왜? 뭐 적과 팀 거를 다 뺐습니다. 뭐 이렇게 써놨어야 되는데 팀 것만 뺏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뭔가 한섭이 팀 간의 스트레스를 없애려고 일부러 이렇게 바꿨구나. 팀 거를 뺏지 못하게 바꿨구나 일부러. 그래서 노력이 가상하다? 그럴 줄 알아요? 아닙니다. 버그 투성이. 그래놓고 한 번도 안 돌려놓고 그냥 단 한 판도 안 해보고 그냥 자석 쓰면은 뺏겨야 되지 않나? 이거 유저들이 판단해가지고 에? 왜 안 되지? 유저들은 뭔지도 모르고 1시간 2시간 동안 타다가 지금도 능력 모르고 타시는 분들 수두룩 할 거고 지금도 그럴 거 아니야. 3등이 돼버렸네. 그냥 서로 답답한 거지. 나도 답답해. 사실 새로운 시즌 딱 되면은 이게 27시즌처럼 지금 게임하고 있잖아. 27처럼 적토마만 타고 다니고 사람들. 새로운 차가 나오면 걔랑도 싸워보고 메타 파악도 해보고 나도 리뷰해보고 쟤가 무슨 능력이구나 파악도 해보고 쟤한테 뭐 물파리를 주면 안 되냐, 번개를 주면 안 돼, 자석을 쓰면 안 되냐 한번 다 그렇게 생각도 해보고 뭐 나오면 어떻게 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그러는데 그렇잖아요. 제가 할 게 없어요 지금. 없어가지고 지금 맨날 뭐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 아휴, 그렇다고 콜라보는 죄가 없지. 그 사람들은 운영 이벤트 지원팀일 텐데 그 사람들이 뭔 죄겠어요. 열심히 일하려고 했던 죄밖에 없지.
짜증나게 하는군.
으악! 으악. 네, 28시즌 새로운 차 버그 나와서 리뷰 못하는 이런 짜증난 뭐 그러고 할 거 없는 거 같은 그런 느낌 살짝 내려놓고 편집 열심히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뭐야, 앞에 불 터진 거야? 뭔가 불긋불긋한 노을 지는 풍경이 연출이 되길래 뭔가 했더니
감히 도망가기냐?
뚜앙 우왕 뚜엉 우다당.
짜증나게 하는.
<laughs> 아프다 야. 너 다시 갑을 관계 되는 거야? 버틸 수 있어 다? 버틸 수 있네? 칭찬할게. 대단한데?
감히 도망가기냐?
나 뭐 맞은 거야? <laughs> 도너츠 맞은 거임? 아, 귀여운 소리가 나네 갑자기. <laughs> 보잉 소리 나길래 뭔가 했다. 보잉. <laughs> 탁 소리 나길래 나 바리게이트 맞은 줄 알았거든. 근데 85%로 방어가 안 되고 또잉 이 소리가 나는 거야. <laughs> 뭐야, 도너츠? 그렇게 된 거지. 바나나도 가운데 슉 해주면 너무나 좋아할 겁니다. 그리고 물파리 맞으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 게 난 순위가 나빠지면 나빠질수록 힘이 세지는 카트라. 자, 이렇게 그래서 힘이 세지죠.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내가 무슨 차인지 모르고 물파리 한 번만 던졌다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저 사람들이 실수로 물파리 한 번만 던졌다 하면. 근데 또 안 가는 겁니다. 포인트는. 안 가는 게 포인트. 왜? 나는 뒤에 있으면 힘이 세니까. 괜히 앞에 가서 나대면 기분이 나쁘니까. 찰떡 베베 얼음파리를 사용하는데 대체 무슨 차야? 도대체.
설마 타임머신? 설마? 설마 타임머신인가요? 번개 두두둥. 따다다다. 올라갈까? 올라가자. 위에서 놀자. 난 저 얼음파리 쓰는 사람이 너무 궁금해. 뭘까? 타임머신? 진짜 궁금하거든? 뭘까요? 구름만 안 나오면은 뭐 조금은 버티겠지. 구름만 안 나오면. 템을 아예 먹질 않아 버렸어. 이 사람 커졌는데? 파라오 같은데 커졌어. 파라오 잘 버틴다. 파라오. 야, 얼음파리 누구냐? 찰떡베베. 타임머신이네. 타임머신. 어머나. 와, 나 이런 거 처음 봐. 팀전에선 본 적 있거든? 개인전에서 나 이런 거 처음 봐. 와, 흥분되는데? 자, 1번마. 이거 술집에서 하는 거잖아. 1번마, 3번마, 3번에 4번마, 5번에 5번마. <laughs> 재밌겠다. 떨린다. 레전드라고? 이런 매칭 본 적 없어요? 네, 재밌다. 누가 누가 잘 달리나. 초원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고. 물파리 고마운데? 안 고마운데? 반사가 안 되네. <laughs> 반사가 안 돼요. 먼저 갈 사람. 또 초선차전이지. 어? 초선이가 먼저 가려고 그러네. 응? 아! 적토마한테 물파리 던졌는데? 조졌다. 적토마 벌받음. 나 템 먹어도 되냐? 뒤에 쉴드 있어? 하나만 주라. <laughs> 미안하다. 야, 내가 누구 싸대기 때렸다. <laughs> 미안하다. 와, 이 사람들 개빨라. <laughs> 재밌네. 누구는 뜨고, 물파리 나온 사람들은 뜨고 뭐 그러는 거겠지? <laughs> 재밌네. <laughs> 나 물파리 나왔어. <laughs> 버려잇. <laughs> 버려잇. 너 쉴드 없구나. <laughs> 고마워. 고마워. 고맙다, 사랑짱. 고마워요. 나 1등템 안 먹어. <laughs> 야, 부스터 한 개는 꼭 챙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? 야, 조졌다. 아닌가? 안 조졌나? 가자!
아, 개웃기네 그냥. <laughs> 아, 재밌다. 난나라 난나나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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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운드 진화한다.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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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 개구리 뭐.